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오 절. 내가 또 그들과 화평의 언약을 맺고 악한 짐승을 그 땅에서 그치게 하리니 그들이 빈 들에 평안히 거하며 수풀 가운데에서 잘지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화평의 언약을 맺으시고 약속대로 평화와 안정을 주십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고난 중에 있지만 화평의 언약을 통해서 빈 들에서도 평안히 거하며 수풀 가운데서도 매일 평안한 잠을 자게 될 것을 소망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어려움에 있지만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복된 소낙비를 내려주심으로 이천이십육 년도에 풍요로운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육 절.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리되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건져 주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억압과 고통 중에 있지만 이천이십육 년도 새해에는 압제하는 손에서 사랑하는 자를 건져 주시사 속히 자유하게 하옵소서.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칠 절. 내가 그들의 멍에의 나무를 꺾고 그들을 종으로 삼은 자의 손에서 그들을 건져낸 후에 내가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겠고. 모든 일을 섭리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세상의 노략거리가 되지 않게 하시고 악한 짐승에게 먹히지 않게 하시고 두려워하지 않고 평안히 거하게 하옵소서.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팔 절. 그들이 다시는 이방의 노략거리가 되지 아니하며 땅의 짐승들에게 잡아먹히지도 아니하고 평안히 거주하리니 놀랄 사람이 없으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